오늘은 거래사례 비교법에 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거래사례비교법. 그 거래사례비교법은 감정할 대상 물건과 동일하거나 또 유사성이 있는 다른 부동산의 거래 사례를 비교하여 대상 물건의 현황에 맞게 시점 수정, 사정 보정 등을 해서 감정 금액을 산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 방법에 의해서 구한 가격을 비중가격이라고도 합니다. 이를 공식으로 나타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매매 사례 거래법으로 구한 것을 비중가격이라고 하며, 비중가격을 구하는 공식은 부동산 거래 사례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시점 수정을 곱하고, 그 다음에 사정 보정을 곱하고, 그 다음에 지역 요인을 비교한 수치를 곱하고, 그 다음에 개별 요인 비교 수치를 곱합니다. 이 공식에 있는 각 어, 항목이 무엇인가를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점 수정이라는 것은 가격의 산정에 있어서 거래 사례의 거래 시점과 부동산에 어, 거래된 사례가 있는데, 그 부동산에 거래된 시점과 감정평가를 하는 그 시점이 불일치하는 경우에 가격 수준의 변동이 있을, 있다고 가정하고, 음, 거래 사례 가격을 가격 시점의 수준으로 정상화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사정 보정이라는 것은 거래 산정에 있어서 수집된 거래 사례를 부동산을 거래한 당사자들 간에 특수한 사정이 있었거나 또는 개별적인 동기가 있는 경우에 음, 그 가격이 적정하지 못했다고 생각해서 그러한 사정이 없었을 것으로 하는 어, 수, 가격 수준으로 정상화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그 다음 지역 요인. 지역 요인은 감정할 대상 물건이 있는 소재의 지역과 거래가 이루어졌던 사례물이 존재하는 지역의 격차를 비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는 지역적 특성을 상호 비교 분석하여 지역 편차를 판정하고 이를 근거로 부동산 가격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어, 그 다음에 개별 요인이라 하면 평가 대상 부동산과 사례 부동산은 어, 지역적인 격차 이외에도 획지, 환경, 가로, 접근, 행정조건, 기타 조건 등이 가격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개별 요인, 평가 대상 부동산과 사례 부동산은 어, 획지, 환경, 가로, 접근성, 환경조건, 기타 조건 등이 어, 가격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어, 개별 요인이란 개별 요인을 비교하여 개별 편차를 판정한 후에 이를 근거로 부동산 가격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개별 요인들을 기준으로 평가 대상 부동산과 사례 부동산을 서로 비교해서 음, 어느 정도의 그 가격을 조정할 것인가, 이것을 하는 그것이 개별 요인 분석입니다. 개별 요인의 그 세부 항목을 살펴보면 획지의 경우 음, 주거지 같은 경우에는 면적, 전면의 넓이, 깊이, 형상, 그러니까 땅의 모양, 정사각형인가, 뭐 삼각형인가, 그 다음에 모양이 일정하지 않은 부정형인가, 이런 것을 의미하고요.
방위, 고조, 그 다음에 전면 도로의 상태 이런 것을 포함되고요. 어, 상업지 같은 경우에는 면적, 전면 넓이, 깊이, 형상, 그 다음에 방위, 고지, 전면 도로 상태 이런 것을 검토하게 됩니다. 환경은 음, 조망이라든지 경관, 뭐 지반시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상업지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유동성과 적합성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주변에 위험시설이 있는지 또는 혐오시설이 있는지 이런 것을 살펴보게 되고, 상업지 같은 경우에는 어, 배후지 고객의 어, 질과 양, 그 다음에 상업지의 성숙도 이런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가로의 경우에는 가로의 폭, 구조, 포장의 유무, 상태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상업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도로의 폭, 구조, 포장, 유무, 상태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접근 조건은 교통시설과의 접근성, 그러니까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지하철을 타거나 고속버스 타거나 이게 접근성이 좋은지 그런 것을 살, 어, 살펴보고, 어, 주변의 상가 시설과의 접근성, 그리고 공공시설과의 접근성 이런 것을 살펴보고요. 어, 행정조건은 마찬가지로 이제 공법상의 이용의 제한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매사례 거래법에 대한 어, 내용을 어, 마치겠습니다.
연구비 조성을 위한 수익사업 강의이므로 무단 복제를 금합니다.